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고요. 어, A 여집합, 교집합, B의 여집합. 이거 무슨 법칙? 드모르간 법칙. A 합집합, B 여집합. 그쵸? 교집합 나와 있지? A 여집합 나와 있지? A 여집합 나와 있으니까 A 구할 수 있나요? 그치? 왜? 여집합의 여집합이 A니까. 그럼 A 여집합 일, 이, 오, 육, 칠 제외하면 십 이하의 자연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 되겠지? 따라왔죠? 자, B의 원소 구하래. 벤 다이어그램 그려주면 되겠네. 뿅. 자, 좀 키워볼까요? 이렇게. 음. 자, A는요, 삼, 사, 팔, 구, 십. 교집합에 사와 구. 사와 구 빠졌으니까 남는 거 삼, 팔, 십. 그지? A 합집합, B 여집합 밖에 일, 이, 오. 그지? 쫓아왔죠? 그럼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됐네요. B 원소의 합 구하래. 더해주기만 하면 되지 뭐. 십, 십구, 이십육. 정답은 오 번.